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이 5만 5천 달러대까지 주저앉았다가 다시 5만 6천 달러 반등을 이뤄내긴 했지만 아직 진짜 찐반등인지 여부는 불분명한 상황입니다. 안도 랠리의 시발점으로도 평가받고 있는 그런 구간이어서 지금 단계에서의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미디어와 분석가들의 전망치를 정리하면 비트코인은 5만 6천 달러가 반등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고 여기에서 더 밀릴 경우에는 5만 3천 달러가 다음의 지지라인으로 제시된 상태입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세 유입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건데 과연 5만 6천 달러에 올라선 지금의 상황에서 추세 전환을 이뤄낼 수 있을지 아니면 조금 더 후퇴한 뒤에 5만 3천 달러까지 기어이 내려간 뒤에 반등의 계기를 만들지 여러모로 궁금하기도 하고 긴장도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 경신 이후에 강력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암호화폐 전반을 둘러싼 호재성 이슈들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저 주목받고 있는 인물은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입니다. 그는 가상화폐가 나쁜 세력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민주국가들이 함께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암호화폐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규제를 통해서 악용되는 상황을 막아야 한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확 바뀐 인도 정부의 비트코인 정책 스탠스를 고려해보면 이 정도 분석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암호화폐 친화적인 스탠스를 견지해왔던 대형 자산운용사 피델리티가 캐나다에서 비트코인 custody 업체로 승인을 받았고 미국의 노스다코타주의 윌리스턴시에서는 윌리스턴 국제공항에 암호화폐 ATM기를 설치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40종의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행정부가 주도한 미국 공항 첫 암호화폐 ATM 설치 유치 사례로 거론되면서 이래저래 주목도를 좀 더 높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플 XRP의 경우에는 황소 세력과 곰 세력의 다툼 양상이 상당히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슬아슬하게 1달러는 지지받고 있긴 하지만 과연 여기를 잘 지켜낼 수 있을지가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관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들의 상황이 그닥 좋지가 않아서 최악의 경우에는 0.8달러까지 주저앉을 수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현재 단계에서 XRP의 최악의 지지선 또 저항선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분명 하락 조정을 겪고 있지만 여러가지 호재성 의미 부여가 가능한 이슈들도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급등 이후의 급락, 또 조정 이후의 상승, 이런 일종의 공식과 비슷한 차트의 흐름에다 여러 이슈들을 잘 바라보시면서 시장 대응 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장중 5만 5천 달러대까지 내려갔다가 그래도 다행스럽게 5만 6천 달러 위로 다시 올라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5만 6천 달러 부근이 중요 지지라인으로 언급되고 있는 만큼 과연 여기서 더 빠질지 아니면 반등의 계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여러모로 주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20포인트나 빠지면서 투자 심리가 중립 단계에서 공포 단계로 악화했습니다. 비트코인이 강력한 하락 조정을 받으면서 투자 심리 역시 크게 위축된 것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여전히 43% 수준에서 오르내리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미카엘 반데포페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반등 기준점을 5만 6천 달러로 제시하면서 이른바 안도 랠리가 임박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추세 전환의 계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5만 6천 달러 부근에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지 못할 경우에 더 후퇴가 이루어진다라면 다음 지지선으로 지목된 구간은 5만 3천 달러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델파이 디지털을 인용하면서 5만 5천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도한 반면 코인데스크의 경우에는 추가 하락이 발생할 경우에 다음 주요 지지선은 5만 3천 달러라고 제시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일봉 차트 기준으로 상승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약화되고 있고 구매자들의 차익 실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암시하고 있다. RSI가 아직 과매도 구간에 도달하지 못해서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존재하는데 추가 하락 시 100일 이동평균인 5만 3천 달러 부근이 주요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다. 이 가격대에서는 9월 말과 유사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심리적인 지지선인 4,000달러를 아슬아슬하게 지켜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갑자기 4,000달러 아래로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간당간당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지켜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상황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는 11월 19일 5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옵션 만기가 예정돼 있다는 점을 거론하면서 이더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이더는 연초 대비 330%나 성장을 했고 이건 디파이와 NFT의 폭발적인 성장에 힘입은 것이다. 오픈시 누적 거래량이 100억 달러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넘어선 것이 대표적인 증거다. 하지만 거래자들은 11월 10일 사상 최고가 4,870달러에 이어서 더 큰 약세 움직임이 나올 것을 우려하고 있다. 특히 11월 19일 5억 5천만 달러 이더 옵션 만기는 곰세력에게 유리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코인텔레그래프는 4개 구간으로 나눠서 풋콜 옵션 상황을 보여주는 데이터를 언급했는데 모든 구간에서 콜 옵션보다 풋 옵션이 우세한 상황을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황소보다는 곰세력이 더 우위에 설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수치로 제시했습니다. 이래저래 단기적인 흐름이 원만치 못할 것이라는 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에 대한 연말 강세 전망은 여전히 유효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2017년 비트코인 차트와 2021년 현재 차트를 비교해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의 강세 움직임을 쫓는 이른바 프랙탈 분석을 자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AMB 크립토는 비트코인은 2017년 12월 강한 랠리를 보이면서 한 달 반 만에 6,000달러에서 19,000달러까지 치솟았다. 이 기간 동안 비트코인은 236% 급등했는데 이런 상황이 만약 올해 12월에 재현된다면 이더리움 가격은 연말까지 11,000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반감기 이듬해라는 아주 결정적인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만큼 부디 이런 긍정적인 역사의 반복 꼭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우려가 상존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 전반과 관련해서는 호재성 이슈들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먼저 인도 총리의 발언이 여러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시드니 다이얼로그 행사 동영상 기조연설을 통해서 모든 민주국가는 가상화폐가 나쁜 세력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함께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돈 세탁이나 마약 거래 등 각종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점을 국제 협력을 통해서 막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같은 발언은 얼핏 암호화폐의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최근 변화한 인도의 암호화폐 정책 스탠스를 고려하면 규제와 과세를 하며 자산으로 인정하되 악용될 수 있는 상황은 막아야 한다, 이런 취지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는 암호화폐 규제안을 마련해서 가상화폐를 화폐로 사용하는 것은 금지하는 대신에 주식이나 금처럼 자산으로 보관하는 것은 허용하면서 정식 자산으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기존의 전면 금지 방침에서 아주 유화적인 정책 스탠스를 통해 규제와 과세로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도 블록체인 산업을 육성하는 방식의 전략적인 접근을 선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암호화폐의 일상성이 대폭 강화되는 추세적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미국 노스다코타주의 윌리스턴시가 윌리스턴 국제공항에 암호화폐 ATM기를 설치하는 등 암호화폐 채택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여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ATM기 설치가 그렇게 대단하냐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데 이 맥락적인 흐름을 보면 그나마 그래도 기존과는 다른 의미 부여가 가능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설치된 ATM기는 먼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40여 개 디지털 자산을 현금으로 사고팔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비트코인 ATM 설치에서 조금 더 진일보했다, 이런 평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시 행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공항에 암호화폐 ATM기를 설치하고 유치하는 것은 첫 번째 사례라고 하는데 시정부가 나서서 암호화폐 ATM 유치를 성공시키면서 암호화폐 노출과 채택을 가속화한다라는 점, 이걸 리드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나름의 의미 부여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미국의 대형 자산 운용사이자 비트코인 친화적인 스탠스를 견지해왔던 피델리티가 이번에는 캐나다 최초로 규제기관으로부터 비트코인 custody 업체 승인을 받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피델리티의 자회사 피델리티 클리어 캐나다가 승인을 받은 겁니다. 이게 의미 부여가 되는 부분은 안 그래도 기관 투자자의 본격 진입이 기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연기금과 뮤추얼 펀드 같은 기관이 훨씬 더 쉽게 디지털 자산에 투자할 수 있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가 비트코인 56만 달러 간다 이렇게 주장하는 가장 결정적인 근거가 기관 자금 유입이라는 점에서 기관들의 투자를 더 손쉽게 만들어주는 이런 결과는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암호화폐를 경계하는 시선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시장 분위기를 알아야 하는 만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위터의 네드 시걸 CFO는 CNBC에 출연해서 우리는 트위터에서 암호화폐 사용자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매우 많다. 트위터 프로필을 클릭해서 비트코인 팁을 제공할 수도 있다. 우리는 트위터에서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을 레버리지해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 따라서 암호화폐 사용자들이 암호화폐로 이득을 얻게 하기 위해 우리가 재무제표에 비트코인을 추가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호화폐 친화적인 기술적 접근과 도입을 하고 있지만 회사가 비트코인을 사들여서 투자의 관점으로 굳이 그렇게까지 접근할 이유가 없다라는 점을 밝힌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맥시멀리스트 CEO의 입장과 회사의 재정 정책 스탠스는 별개라는 점을 드러낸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처럼 힐러리 클린턴의 이름도 등장했는데 힐러리 클린턴은 블룸버그 뉴 이코노미 포럼에서 암호화폐 상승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새로운 코인을 채굴하고 거래하는 흥미로운 노력은 달러를 훼손하고 준비통화로서 달러의 지위를 약화시키고 불안정하게 만들 잠재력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은 비트코인을 보유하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일각에서는 이번 힐러리의 발언이 얼핏 암호화폐를 비판하는 것 같은 발언이기도 하지만 달러의 지위를 위협할 정도의 능력을 갖춘 것을 사실상 인정한 것 아니냐 이런 평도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 역시 심리적인 지지선인 1달러를 아주 아슬아슬하게 지켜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7일 동안 13% 정도 시세가 빠졌는데 그래도 다행히 시가총액 랭킹 7위 자리는 아직 지켜내고 있습니다. XRP 시세와 관련해서 크립토 포테이토는 XRP가 1.2달러에서 하락한 뒤에 1달러에서 지지를 받고 있지만 반등이 여의치 않아서 곰세력이 1달러 아래로 떨어뜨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만약 성공하면 황소 세력은 0.96달러에서 또 다른 방어선을 갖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RSI와 MACD 등 주요 기술 지표를 보면 현재 XRP는 약세장이고 이 같은 추세가 곧 끝날 것으로 보이진 않는다. 중요 심리적인 지지선인 1달러 유지가 반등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이럴 때 소송 호재성 이슈 하나 나와주면 참 좋을 텐데 여러모로 아쉬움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글로벌 금융미디어 FX스트릿의 경우에는 XRP는 거래일 내내 지속적인 매도 압력을 받으면서 다른 암호화폐들과 마찬가지로 하락세를 겪고 있다. 현재 XRP oscillator, 주간 RSI 등 기술 지표에 따르면 극도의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에 따라서 0.98달러 아래로 가격이 떨어지면 0.8달러까지 급락할 수도 있다. 반면 황소 세력이 1.18달러 이상에서 거래를 유지하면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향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일부 알트코인들, 특히 테마 성격을 가진 종목들 중심으로 시세를 받는 모습 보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대장들의 움직임일 겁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을 비롯한 대장주들의 흐름 잘 체크하시면서 투자하고 계신 종목들의 상황, 자신의 투자 스탠스 등에 맞춰서 잘 접목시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